안녕하세요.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. 네, 제가요 오늘 양재 더케이를 갔다가 이제 끝나서 집에 들어왔는데요. 조금 전 저희 신랑한테 전화가 왔어요. 아, 삼십 대 분들이나 사십 대 분들은 이제 공감을 하실 거예요. 막 어디냐, 왜 늦게 왔냐, 뭐 누구 만났냐, 또 세미나냐, 막 그런 얘기 많이 드시, 들으시죠? 사실 저희는 이 시스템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걸 빠지면 성공을 할 수 없다 하잖아요. 근데 오늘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신랑은 애터미의 뭐 팀장이고 뭐 그래서 늦게 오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왜 늦냐 뭐 이런 건 없는데, 오늘 저희 신랑이 오늘 업, 그 업체분들이랑 좀 한잔 했어. 한잔 하니까 약간 거기 분들한테 뭔가 가오다시를 하고 싶은 거지. 그런 거 있잖아요, 남자들. 뭐 나, 나도 이제 피곤해 죽겠는데 이제 집에 끝났는데 대리를 와라 뭐 이런 식으로 할 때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전화를 할 때 그랬죠. 어, 나 차 있는데 오빠 차 끌고 갔어? 그랬더니 자기도 차를 갖고 왔대. 그러면 어떻게 차 두 대인데? 그랬더니 집에다 놓고 택시 타고 오라는 거예요. 저보러 대리운전을 하래요. 근데 사실 삼, 사십 대 분들은 그걸로 되게 많이 싸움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요, 되게 긍정적이고 우리는 계속 에너지를 줘야 되는 직업이고, 그리고 사람들 만날 때 이렇게 항상 해피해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정작 집에서는 맨날 싸우고 힘들고 이러면 밖에서 그 얼굴 표정이 다 나오거든요. 즐겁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날 딱 생각을 한 게, 아, 어떻게 좀 긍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 했는데, 아, 우리 신랑을 브이아이피 진상 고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아니, 진상 고객인데 브이아이피면 더럽고 치사해도 비율을 잘 맞춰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아까 조금 피곤하고 가기 싫었는데 뭔가 왔으면 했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소리를 한 거잖아. 그리고 옆에 또 업체 그 사장님들이 계셨고, 그래서 제가 어, 내가 대리 갈게. 그러면 차 놓고 갈게. 대신 택시비는 여보가 내. 그랬더니 바로 어, 진짜? 처음에는 막 안 오겠지 이런 식으로 뭔가 탁 그러더니 진짜 온다 그러니까 신이 나가지고 벌써 명함을 딱 찍어서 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남양주로 가고 있거든요. 그래야지 제가 어쨌든 이렇게 한번 탁 잘해주면 저희 신랑도 저한테 고마워할 거 아니에요. 아, 우리 마누라밖에 없구나. 아, 마누라한테 잘해야지. 그리고 마누라 일하는 거를 피해를 주지 말아야지. 늦게 와도 잘한다 잘한다 할 거 아니에요.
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안이 편안해야지 밖에도 잘 일이 된다고. 막 안에서 지지고 싸우고 하면 밖에서도 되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특히 삼십 대, 사십 대 분들, 그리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이제 애도 얼마 어리고 막 이럴 때 되게 예민하거든요. 그럴 때 솔직히 한 번 더 참고 내가 그 사람을 배려해주면 그 상대방도 또 배려해주거든요. 근데 사실 결혼하고 보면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돼. 근데 저는 그래도 제 자랑을 좀 하나 한다면, 저는 한 번도 저희 신랑이랑 뭐 연애를 육 년 연애를 했는데 지금까지 크게 싸워본 적은 없어요. 그냥 웃음으로 넘기고 막 이랬고, 그리고 저는 시아버님한테도 그랬어요. 아버님, 저는 제가 인정했다. 저희 신랑 갑이다. 제가 을이에요. 싸울 일 없어요. 그랬더니 저희 시아버님이 약주 딱 한 잔 하셨을 때, 그래 며느라, 네가 현명한 거다라고 <laughs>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얼마나 편해. 왜 우리 신혼부부들 처음에 신경전 벌인다 그랬잖아요. 아, 저는 그런 거 자체도 싫었어요. 왜 굳이 신경전을 벌여가지고 내 피로, 내 피부 왜 늙게 만들어? 그냥 즐겁게 살면 되지. 그냥 비유 탁 맞춰주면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막 이러면서 그냥 넘기면 되잖아요. 그냥 쿨하게. 그러면서 내일 하면 되잖아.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 신랑 갑, 나 을, 됐어 콜. 그리고 나 늦어. 오케이 나 오늘 어디가 어디 갔다 와. 안녕? <laughs> 이러면 일하는 것도 편하고요. 하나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웃으면서 잘해주려고 계속 그러면요, 신랑도 마음은 안 그래도 그래도 항상 미안하고 잘해줘야지 라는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. 있는데 아직도 표현을 못해. 근데 원래 자라온 환경이 둘이가 다르기 때문에 결혼하면서 그 트러블이 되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고, 그걸 맞춰주면서 인정해주면 근데 조금씩 이제 바뀌는 게 보여요. 이제 어 뭔가 더 밝아졌고, 더 이렇게 저희 신랑은 되게 뭐랄까 저처럼 이렇게 막 밝지 않아요. 저랑 정반대거든요. 그리고 저는 막 털털하고 덜렁이고 이러는데 꼼꼼하고 예민하고 별로 이렇게 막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근데 저랑 정반대지만 찡그렁찡그렁하지 않고 서로를 인정해주고, 어, 내가 부족한 점을 우리 신랑이 채워주고 내가 부족한, 어, 신랑이 부족한 점을 내가 채워주니까 융합이 잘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요럴 때 이제 남자, 이제 우리 신랑이 지금 업체들 앞에서 지금 우리 마누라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딱 했는데, 아 싫어! 피곤해! 이러면 기분 나쁘잖아요. 그날 내내 짜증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내일도 또 세미나를 가야 되니까 오늘은 비유 맞추러 대리운전을 <laughs> 제가 하러 갑니다. 이제 신랑한테 가서 신랑한테 또 물어봐야지. 마누라 오니까 어때요? 했을 때 뭐라고 얘기할지 이따가 또 물어보겠습니다.
네, 남양주로 아이고 남편 데리러 왔습니다. 불 좀 켜봐. 여보!
뭐야?
화면이 왜 이렇게 어두워? 아까 밝았는데?
뭔 소리야? 뭔 개소리야?
여보 어떻게 밝게? 여보 이거 밝게 좀 해줘봐. 네.
어.
자,
아, 아, 피곤해.
밝게 해주세요. 여보, 마누라가 데리러 왔는데 어때요?
존나 좋지.
<laughs> 어? 데리러 오고 얼마나 좋아?
야, 됐고 운전이나 해.
술 얼마나 마셨어?
오늘은 겁나 조금 먹은 거야. 지금 사장님이 사정이 있어.
<laughs> 어, 오늘은요, 원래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사장님이라서 되게 늦게까지 마시는데 보통 한 새벽 다섯 시까지도 마시고 그러는데 오늘은 진짜 빨리 끝난 거다, 그치?
아, 그렇지. 근데 내가 사장님 많이 생각해줘야 돼.
아, 그래도 오늘 <laughs> 엄청 좋아해. 그래도 이렇게 마누라가 데려오니까 좋지?
그리고 데리고 출발해.
<laughs> 저는 이제 운전을 해야겠죠, 여러분?
뭐 하려고 그랬지?
이렇게 하면 싸우지 않고 내일 세미나 가요, 나.
음, 음.
어때? 나 내일 늦어요. 응?
출발해.
<laughs> 자, 이렇게 되면 싸울 일도 없고 좋죠, 여러분?
어.
안녕!
아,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?
내일 또 만나요.
술 먹어서 기억이 안 나네.
내일은 또 양재 더케이로 고고. 바이바이.